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. 쇼핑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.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파이브를 소개합니다. 추천 상위 다섯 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모카의 미니 세탁기로 속옷, 양말까지 깨끗하게. 블루라이트 살균으로 안심을 더하고 터치 한 번으로 간편하게 세탁하세요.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는 기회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린텔라 미니 세탁기로 쾌적한 일상을. 속옷, 아기옷 빨래 고민을 덜어줄 고성능 세탁건조 일체형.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작지만 강력한 아기사랑 세탁기. 사십오 퍼센트 할인으로 깨끗함을 득템하세요. 속옷, 아기옷 안심 세탁. 녹색의 싱그러움까지 더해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하세요. 이 위입니다. 휴대하기 좋은 미니 세탁기로 속옷, 양말 등을 간편하게 세탁하세요. 놀라운 할인율로 저렴하게 득템할 기회. 깨끗함은 물론 여행이나 좁은 공간에서도 유용해요. 일 위입니다. 클린스 미니 세탁기로 깔끔하게 사십사 퍼센트 할인 찬스로 득템하세요. 오 킬로그램, 오 점 오 킬로그램 선택 가능. 원룸, 기숙사, 속옷, 양말 빨래에 딱. 놀라...